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포츠 타올을 이용해 말린 어깨를 펴고 허리를 강화해서 허리 라인을 잡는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오늘도 신나는 음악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수건을 이용한 필라테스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스포츠 수건을 끝자락을 잡고 두 다리 골반 넓이로 벌립니다. 두 손을 위로 끌어올리세요. 마시는 호흡에 두 팔을 뒤로 천천히 보내보세요. 이때 코어가 무너지지 않게 꽉 잡아서 허리가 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두 팔 제자리 돌아오세요. 마시는 호흡에 다시 뒤로 멀리 보내서 말린 어깨를 활짝 여세요. 내쉬는 호흡에 돌아오세요. 한 번만 더 갈게요. 마시는 호흡에 활짝. 이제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서 사선 멀리 보내서 허리를 조이고 비틀어 보세요. 허리를 시원하게. 제자리로 돌아와서 반대 다리를 뒤로 멀리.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후. 그대로 반복해 진행하면서 허리의 강화, 허리의 유연성, 내 몸의 라인을 좋게 하는 허리 운동입니다. 자, 이제 두 손을 위로 끌어올리세요. 엉덩이를 조여서 앞으로 충분히 밀어내고 기지개를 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숙여서 수건을 발 밑으로 가져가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고개를 들고 척추를 오목하게 펴세요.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구부려 당겨 상체를 깊숙이 숙여 이완합니다. 이제 두 손을 편안하게 내려놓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천천히 몸을 끌어올리세요. 오늘도 필라테스 동작과 함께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두 손 가슴 앞에 모으고 감사합니다.